안녕하십니까. 어, 이 시간의 주제는 문재인을 구속하라입니다. 어, 어제 조선일보나 또 오늘 어, 수많은 언론에서 문재인의 재소환에 관련된 기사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근데 이, 이 부분은 어, 딸 문다혜에 관련된 어, 비리 사건에 관련된 조사라고 보는데, 아마 검찰에서 그동안 왜 문재인을 수사하지 않았는지 어, 상당히 좀 의문스럽습니다. 그리고 문재인이 지난 감사원의 서면 조사에도 감히 무례하다, 불쾌하다라는 이런 막말을 퍼부었지 않습니까? 그때 당시 어, 검찰에서 어, 강도 높게 밀어붙였다면 지금의 혼란스러운 정국이, 정국이 오지 않았을 거로 봅니다. 어, 이것은 이번만큼은 검찰이 좌고우면하지 말고 어, 문재인을 소환해서 반드시 구속 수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어, 문다혜 사건에 관련해서는 뭐, 어, 비중 자체가 어, 그렇게 크지는 않겠지만 어, 서해 피격 사건, 그 다음에 원전, 어, 뭐 태양열, 어, 또 유에스비 또 북한에 넘겨줬다는 어, 의문도 있지 않습니까? 어, 이번만큼은 이것을 전체 다 통틀어서 어, 어, 수사하고 반드시 어, 구속을 시켜야 된다라는 음, 강력한 주장을 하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민주당도 어, 지금 현재 오늘 뭐 노태우 여기 뭐 시위하고 어, 반대를 하고 하는데, 이런 놈을 대통령으로 어, 앉혀놨던 정당이 감히 어떻게 어, 정, 현 정부를 흔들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나라는 분명 엄연하게 어, 삼권 분립이 존재하고 또 지금 현재 행정부까지 마비시키고 어, 또 사법부도 어, 자기들 멋대로 입맛대로 이번에 그렇게 주물렀지 않습니까? 어, 그러면서 행정부까지 마비시키고 또 대통령의 탄핵에 관련해서 발목을 잡아놓고 있다면 이제 민주당은 본격적으로 내란의 발톱을 들이밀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어디서 건방스럽게 감히 대통령한테 탄핵과 내란으로 뒤집어 씌우면서 너희 같은 이 놈들이 어떻게 이런 짓거리를 할 수 있습니까? 정당의 숫자가 좀 많다 해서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면 이게 정당입니까? 도대체 국민과 국가는 이해하는 정당인지 저는 물어보고 싶습니다. 민주당의 만행과 이 폭거에 국민들의 저항이 가열차지 않으면 이 나라 큰일 나게 생겼습니다. 오늘 문재인의 소환 또 민주당의 만행, 이 폭거에 저는 강력하게 규탄하고 민주당이 빨리 정당 해산돼서 이 나라가 바로 잡아줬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그동안 문재인의 소환에 관련해서, 문재인의 조사에 관련해서 문재인의 어떤 이 경거망동한 자가, 이런 뻔뻔한 자가 이번에도 검찰 소환에 불응한다면 이 자는 우리나라의 반역자입니다. 자국민의 그리고 국가공무원을 지키지도 않고 고의적으로 죽였으면서 그것을 조사한다고 하니까 감히 무례하다. 그 주둥아리 반드시 탄핵해야 되고 반드시 법으로 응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기만 잘 먹고 잘 살고 떵떵거리고 성형수술하고 산에 가서 라면을 처먹고 옥수수를, 응? 감자를 처, 처먹고 그게 말이 됩니까? 한 가족은, 한 가정은 피눈물이 나고 풍지박산이 됐는데 라면을 처먹고 책 팔고 이짓거리 하면서 호의호식 돼야 되겠어요? 이게 민주주의 국가입니까? 범죄를 저질러도 그냥 무례하다 하면 그냥 깨갱하고 넘어가야 됩니까? 문재인 이 자식이 뭔데 감히 국민한테 그런 망언을, 망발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 저는 그동안에 방송에서 단 한 번도 이렇게 격앙된 목소리를 안 냈는데 오늘만큼은 검찰과 검찰이 당당하게 문재인의 악행을 조사하고 뿌리를 뽑아야 할 것입니다. 문재인은 더 이상 거부하지 말고 조사받고 깜빵에 쳐들어가서 남이 가족 힘들게 했으면 너도 힘들어야 된다라는 저는 강력한 주장을 합니다. 어디서 말장난만 하고, 응? 국민을 우롱하는 짓거리를 그렇게 일삼을 수 있단 말입니까? 문재인은 국군통수권자로서 대통령으로서 가장 무능하고 있어서는 안 될, 두 번 다시 나와서 안 될 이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래놓고 대국민 담화를 뻔뻔하게 북한하고 교신할 채널이 없었다. 그러면 이틀 뒤에 박지원의 그 전통문은 뭡니까? 그것도 정통문을 읽어가면서 또 그게 대단하다고 쭉쭉 빨아대는 이 좌파 빨갱이 공산당 이 자식들, 저는 반드시 응징해야 된다고 봅니다. 민주당이 얼마나 많은 협박을 했습니까? 이십일 대와 이십이 대를 거쳐 국민의 입을 막으려 했던 이 작자들, 이제 정당 해산돼야 될 것입니다. 민주당의 경거망동 엄중하게 경고합니다. 문재인을 만들었던, 문재인이 통치했던 그 국정농단, 무능, 이제 국민이 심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자기들만 범죄에 벗어나고 빠져나가려고 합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있어서도 안 되겠지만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응? 가장 추악하고 가장 뻔뻔하고 가장 더러운 대통령이라고 부르기도 진짜, 응? 추접스러운 인간이 바로 문재인 아니겠습니까? 범죄를 이렇게 많이 저질렀는데도 불구하고 감히 떵떵거리고, 응? 주둥아리 나불나불 해야 된다고요? 우리나라가 공산국가입니까? 그냥 말 한마디 하면 검찰 수사 중단하고 멈춰야 되는 그런 나라입니까? 언제부터 검찰이 그렇게 무력화됐습니까? 그렇게 무능했습니까? 이번만큼은 강력하게 수사의 의지를 보여야 할 것이고 민주당은 경거망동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어디서 감히 행정부를 몇 명도 되지도 않는 자들이 흔들어 댄단 말입니까? 그러기 전에 서해 피격 사건에 관련해서 민주당 너희들 석고대죄하고 정당해산 스스로 배지 반납하고 집에 가야 될 것입니다. 그러지도 못한 자들이 잠깐 승기 잡았다고 이렇게 경거망동 할 수 있단 말입니까? 우리나라 대법원을, 우리나라 사법부를 그렇게 하찮게 가볍게 보십니까? 그래놓고 국민을 위한 정, 정치를 하겠다고요? 당신들 국민을 위한 정치하고 있어? 천막 쳐놓고 몰래 숨어서 밥 처먹으면서 단식 농성한다고? 국민이 바보입니까? 어디서 그런 못된 짓거리를 하고 있어 진짜. 천하의 나쁜 놈들 아주. 민주당 너희들은 그래서 해산되고 없어져야 될 사회악이라면 사회악. 그런 식으로 장난하고, 응? 전국은 산불 나가지고 사람이 거의 삼십 명 가까이 사망을 했는데 거기서 춤추고 염병할 짓거리 한다고 이 개자식들아. 이런 후한무치하고 뻔뻔한 놈들이 어디가 있습니까? 그러면서 세월호를 울겨먹고 이태원을 울겨먹고 지금 현재 지금 당장에 이 사망자들이 늘어나고 있고 저렇게 지금 산불이 꺼졌다가 다시 재발해가지고 저 이 난리 판국에 춤추고 노래 부르고 염병한다고? 이런 미친놈들 아닙니까 진짜. 당신들한테 국민이, 국민의 아픔은 있습니까? 저는 민주당의 이 망언, 망동에 강력하게 규탄합니다. 그리고 검찰은 자고 오면 하지 말고 눈치 보지 말고 문재인을 반드시 이번에는 소환해서 구속해서 사형까지 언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국민의 아픔을 모르는 정치는 의미가 없습니다. 자기들의 호의호식과 자기들의 안녕만 생각하는 정치가 어떻게 정치입니까? 정치가 올바르지 못하고 저렇게 지저분하다면 그건 정치가 아닙니다. 말 그대로 깡패짓 아니, 아니겠습니까? 숫자 깡패? 숫자가 많으면 저렇게 맘대로 국민을 무시하고 아나무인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진짜. 국민들은 피눈물을 흘리고 있는데 자기들은 잔치집이라고 저렇게 하는 이런 못된 정당, 이제 국민이 심판해서 민주당을 박살내고 민주당을 해산시켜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방송은 정말 제가 격분을 했습니다. 왜? 또다시 문재인이 또 헛짓거리에서 이 검찰의 조사를 불응할까? 지금 전, 경북에 산불이 발생해서 이 난리가 있는데 민주당은 축제를 한답니다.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정당, 이런 정치인들 우리가 몰아내지 않는다면 이 사회의 발전, 우리나라의 발전은 없을 것입니다. 저는 오늘 다시 한번 강력하게 검찰에 촉구합니다. 문재인을 수사하고 구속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민주당의 경거망동 이제 멈춰야 할 것입니다. 스스로 국민 앞에 석고대죄하고 물러나십시오. 감사합니다.